안녕하세요. 6월 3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기도하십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길에 주님이 구원을 허락하시며 믿음으로 주님 손 붙잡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악인의 형통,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아니하며 항상 여호와로 말미암아 만족하며 사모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우리 심령 깊숙한 곳에 허락하셔서 샘물처럼 솟아나는 성령의 기쁨과 능력으로 담대하게 하시고 평안할 수 있도록 환경으로 인하여 감정이 요동치지 아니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제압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기도에 응답 있게 하시고 기도에 실력 있는 성도가 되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찬송가 217장, 새찬송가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찬양하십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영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전능의 손을 내게 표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 행전 12장입니다. 사도 행전 12장 1절에서 19절에 있는 말씀까지, 사도 행전 12장 1절에서 19절 말씀까지 봉독해 올립니다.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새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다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아멘. 자, 오늘 1절에 보면 그때의 헤롯 왕이 뭐 이렇게 나와요. 그때라는 말이 이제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막 전파되려고 하는 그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성령의 역사가 이제 불길같이 활발해질수록 마귀도 이제 오버타임을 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마귀도 더 열심을 내고 발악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2절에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헤롯 왕이 이제 요한의 형제, 그러니까 예수님의 12사도 가운데 야고보를 이제 죽입니다. 칼로 죽였어요. 그래서 첫 번째 12사도 가운데는 첫 번째 제자가 바로 야고보입니다. 여러분 생각나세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입성하실 때 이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 또 요한과 야고보가 예수님께 나와서 주님, 예루살렘 들어가시걸랑 우리에게 한 자리 주십시오. 그랬더니 예수님이 너희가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실 수 있겠느냐? 그랬을 때 요한과 야고보가 예, 마실 수 있습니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 내가 마실 수 있는 마시는 잔이라는 것이 고난의 잔이고 죽음의 잔이거든요. 그 말한 그대로 이 고난의 잔을 요한과 야고보가 마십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12사도 가운데 첫 번째 순교자가 이 야고보고요. 그리고 순교하고 싶어도 죽지 못하고 끝까지 제일 나중까지 살아남아서 고생은 고생대로 하면서 <laughs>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요한계시록까지 썼던 사람이 그 형제였던 요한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급하다고 <laughs> 함부로 막 아무거나 서원하면 안 됩니다. 기도 충분히 하시고 하나님 이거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한 대로 서원한 대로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말씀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그때 3절에 이제 야고보를 죽이고 나니까 이 기독교를 핍박했던 유대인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헤롯이, 사실 헤롯 왕과 유대인들 사이에 사이가 별로 좋지 않았어요. 헤롯 왕이 누굽니까? 아람 사람인가? 뭐 그렇지 않습니까? 에돔 사람이지 않습니까? 에돔 사람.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이 헤롯을 미워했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헤롯 왕 입장에서는 언제 쿠데타가 일어날지 무슨 데모가 일어날지 늘 이렇게 신경이 예민하게 서 있었는데, 이 야고보를 죽이고 났더니 유대인들이 좋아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더 잡아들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차례가 누구냐면 베드로예요. 베드로를 죽이려고 그랬는데 마침 그때가 유월절 무교절 기간이었기 때문에 유월절 딱 14일 날 하고 그 다음에 15일부터 일주일간이 무교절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이 통틀어서 이거를 무교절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유월절 기간이라고 얘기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간이 끝나면 베드로도 잡아 죽여야겠다, 그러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세상 사람들의 삶의 기준은 뭐냐면 다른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저 사람이 이쪽으로 가네? 그럼 나도 이쪽으로. 뭐 내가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 내 생각에는 이게 옳으니까 이게 별로 없어요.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나 보는가에 따라서 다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빌라도도 자기 생각에는 예수님이 무죄한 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군중들이 막 요청하니까 그들이 원하는 대로 갔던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의 시류와 어떤 뭐 유행, 이거 너무 좋아하지 마십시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4절에 보면 베드로를 죽이려고 그랬어요. 5절에 보니까 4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군인 4명씩 4패, 그러니까 4, 4, 16, 16명의 군대가 군인들이 지금 지키고 있는 거예요. 유월절에 보면 두 군인 틈 사이에서 두 쇠사슬에 묶여서, 그러니까 베드로는 잠을 잘 때도 혼자 자는 것이 아니라 옆에 이제 군인들이 베드로와 함께 쇠사슬에 묶어가지고 같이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망갈래야 도망갈 수도 없고, 뭐 이건 정말 어떻게 해서라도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러한 어두운 환경을 지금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5절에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베드로가 잡혔고 야고보 사도는 순교당했고, 그러니까 교회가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근데 두려울 때 한 게 뭐예요? 기도한 것이었어요. 12절에도 보면 나중에 베드로가 탈출해서 거기 찾아갔을 때 어디로 찾아갔냐면 마가다락방이었던 그 장소로 찾아갔거든요. 근데 거기서 뭐 하고 있었냐? 베드로가 딱 도망가서 갔을 때도 그 사람들은 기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도 어떻게 기도했냐면 간절히 기도했어요. 오늘 5절에 보니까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더라. 그렇습니다. 기도는 절대로 부도나지 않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꼭 역사하십니다. 지금 내게 바로 응답이 안 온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출애굽의 주역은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이 시작됐지만 출애굽할 수 있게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감동시킨 건 누구예요? 예, 고난 가운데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절한 부르짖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절한 부르짖는 기도에 하나님이 마음을 움직이신 거예요. 그래서 물론 하나님의 때가 되기도 했지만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시고 모세를 보내셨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해야 합니다. 늘 그 장소에 가면, 그 시간에 가면, 아니면 그분은 기도하는 집사님이야, 그 사람은 기도하는 목사야, 이런 예측 가능한 신앙생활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예측 가능한 신앙생활. 그게 뭐냐면, 그분은 그런 일 할 뿐이 아니야. 믿음으로 결정할 뿐이야. 그분은 어려울 때 금식하는 분이야. 새벽 예배에 가면 그 집사님이 계셔. 이게 예측 가능해야 됩니다. 내가 이런 고민을 그분에게 얘기했을 때 그분은 틀림없이 내게 믿음의 말을 해줄 뿐이야. 이런 예측 가능한 신앙생활. 12절에 보면 베드로가 감옥에서 나와서 다른 데 간 것이 아니라 마가의 다락방에 갔어요. 왜? 틀림없이 성도들이 거기에 있을 것이고 거기서 뭐 하고 있을 것이냐? 기도하고 있을 거다라고 하는 거를 베드로가 예측했고 예측한 그대로 그들은 기도하고 있었어요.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예측 가능합니까? 그렇게 믿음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고난이 닥치고 어려움이 닥치면 도망가고 피해가고 혹시 그러는 분 아니십니까? 그러면 마귀 밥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런데 그렇게 성도들이 기도해가지고 하나님이 누굴 보냈냐면 하나님의 천사를 보냈어요. 그래서 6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이제 천사를 보내서 딱 나오는 날 뭐 하고 있었냐면 하반절에 감옥에서 누워서 자고 있었어요. <laughs> 성도들은 베드로 꺼내달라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지는 자빠져 자고 있는 거예요. 7절에도 보면 얼마나 깊이 잤는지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옥중에 광채가 빛났어요. 그러면 어지간하면 내일이면 잡혀서 지금 죽을 판인데 잠이 옵니까? 그런데 막 천사가 나타나서 빛이 막 났는데도 베드로가 못 깨어나니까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laughs> 천사가 베드로 옆구리를 발로 찼어요. <laughs> 근데 그때서야 일어난 거예요. 9절에 보시면 베드로가 이제 천사를 따라서 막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 8절에 보면 띠를 띠고 신을 신고 막 겉옷을 입고 그래서 막 그걸 시키는 대로 해서 따라 나왔어요. 근데 9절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 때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 거 아니라 <laughs> 그렇게 지금 옷 입고 허리띠 차고 나오면서도 자기가 꿈인 줄 알았던 거예요. 이게 진짜인 줄 몰랐던 거예요. 왜? 깊이 잠들어 있어가지고. 그리고 11절에 보시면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그제서야 천사가 떠나고 난 다음에 덩그러니 혼자 남겨지고 나서야 이게 진짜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내가 진짜 <laughs> 이게 나온 거네라는 걸 그제서야 깨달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뭘로 해석해야 되나요? 베드로가 믿음이 좋아가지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겼기 때문에 편안하게 잠드는 건가요? 아니면 베드로의 천성, 성품 자체가 약간 좀 게으르고 뭐 아무 생각 없고 아이고 어떻게 되겠지 뭐 이런 건지요. 저는 두 가지가 다 결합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도 겟세마네 언덕에서 기도하실 때 얘들아 날 위해 기도해줘라 세 번씩이나 부탁했는데 그때도 베드로가 처 잔이라고 예수님을 위해서 기도하지 못했죠. 근데 오늘 본문에서도 이 자빠져 잔이라고 이 하나님의 역사, 천사의 이 인도함에 대해서 제대로 느끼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 베드로전서를 쭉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베드로전서 4장 7절에 이런 말이 나와요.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해라. 왜? 자기가 옛날에 정신 차리지 못했거든요. 그 베드로전서 5장 8절에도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이런 말이 나와요. 왜? 자기가 깨어있지 못했거든요. 오늘 지금 할 말이 많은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겠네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그렇습니다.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이 입체적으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할 때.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에 중보기도 팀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는 분들 계십니까? 중보기도 팀에게 기도 부탁하십시오. 그리고 이거는 뭐 비밀입니다. 중보기도 팀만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중보기도 팀끼리만 그어놓고 기도합니다. 그 중보기도 그 팀에서 기도해줘서 기도 응답받고 하나님 역사하신 그런 분들 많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마찬가지예요. 저희 어머니 수술 받기도 전에 이미 옛날에 돌아가셨어야 할 분인데 수술 잘 받으시고 지금 항암치료 2차까지도 기도의 힘으로 버티시면서 너무나 잘 이렇게 하고 계세요. 여러분, 합심해서 기도할 때 거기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5절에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했더라. 여러분, 이 중보기도의 은사가 있는 분들이 중보기도 팀에 들어와 계세요. 그분이 우리 기도를 할 때 간절히 기도하신다니까요. 그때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베드로의 어떤 믿음처럼 평안함을 누려야 돼요. 그리고 더 좋은 건 우리도 같이 기도하면 좋겠죠. 베드로가 만약에 감옥 안에서 바울처럼 실라처럼 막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랬으면 그림이 더 멋있었겠죠? 근데 그렇지 않더라도 베드로는 나름 평안했던 것 같아요. 아무리 성품이라 할지라도 내일이면 목 잘려 죽이는데 어떻게 잠이 옵니까? 그런데 베드로는 그랬던 것 같아요. 뭐 죽으면 죽는 거지 뭐, 이 마음으로 뭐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겠지, 이 마음으로 움직였던 것 같아요. 그랬을 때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오늘 여러분 이것을 바라보면서 우리 깨어서 근신합시다. 그리고 담대하게 하나님께 맡깁시다. 깨어서 근신합시다. 기도합시다. 담대하게 맡깁시다. 근데 성품 자체가 천성 자체가 되게 여리고 섬세하고 예민하고 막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조그마한 일에도 가슴이 벌렁벌렁대고 근심되고 걱정되고 잠이 안 오고 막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그것이 단점이기도 하지만 장점이 될 수도 있죠. 하나님의 어떤 역사, 하나님의 역사, 그런 것들을 예민하게 캐치하시는 분들이기도 하세요. 근데 그것이 또 한편으로는 이제 너무나 연약해서 두려워하는 마음이 커질 수도 있긴 있는데, 오늘은 우리 베드로 같은 믿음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평강을 주십시오. 환경에 의하여 짓눌리지 아니하게 하시고 평강 빼앗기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누군가 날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그 찬양처럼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중보하고 계시고요. 성령님도 중보의 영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 믿음의 동역자들이 함께 중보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역사, 입체적인 역사를 사모하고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영광과 기적이 나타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베드로의 형편처럼 우리의 모습이 감옥에 갇힌, 그래서 어두운 터널 같은 모습일 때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성령께서 중보하시며 믿음의 동역자들이 중보할 때 우리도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겨 승리할 수 있도록, 평안함을 누릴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